장난감 세계입니다. 장난감 세계에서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네요. 안녕하세요. 장난감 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카페 사장님. 안녕하세요. 카페 사장입니다. 왜 여기 밖, 여기로 나오셨죠? 좀 이제 인간들과 같이 살기 싫어서 경계선까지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안녕하세요. 속도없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래곤 씨와 곱수씨, 사자씨, 로봇씨, 자동차씨, 자동, 소방차씨, 자동차, 코뿔소, 사장님, 자동차, 알파벳? 맞네요. 어, 아이고, 아이고. 지금 이제 사, 손님들이 안 오네, 아직은. 인간들도 오라고 하면 안 돼요. 그러다가 우리, 우리나라 망해. 어, 저기나 한번 가보자. 그건 나 혼자 갔다 올라. 아, 이거 빠졌다. 아. 이거 얼마예요? 사장님? 백 원. 여기요. 여기 이백 원이요. 여기 삼백 원. 예, 득템했다. 알파벳 로봇 득템. 한 마리가 안 보인다. 알파벳 중에서. 세 마리 샀는데, 세 개 샀는데 왜 한 마리가 안 보여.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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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우리도 뭘 하러 사러 가볼까나. 나는 그냥 안 갈래요. 빨리 갔다 와. 여기가 더 좋다. 그렇게 봐줄 줄이야. 그래서 다음 카페 이야기입니다. 로봇 세계와 장난감 세계 대결. 로봇들의 세계와 레고들의 세계 대전입니다. 누가 이길지 궁금하네요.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아, 이게 왜 넘어져 있어? 어휴. 계속 할게요. 힘들다, 힘들어. 독도함 사러 가야지. 야라 쭉 하는 사. 여기 백만 원. 독도함 사려고. 아, 독도함까지 여기로 갔어. 경계선이 만들어. 어, 좋은데? 또 사러 가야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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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살게. 야, 아니, 경계선이 만들어주고 있잖아. 얘도 살게요. 경계선. 하나 더 살게. 완전히 경계선. 다음 이야기의 카페 이야기입니다. 장난감 세계, 레고 세계 대리. 누가 이길지 모르네요. 여기 사장님은 레고시고 여기 사장님은 로봇이고 이상한 이야기네요. 이상한 이야기처럼 되고 있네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핫 보물섬의 이재형이었습니다.